우선 제 취약 과목은 항상 수학이었는데요. 저는 특히 수학이라는 과목에서도 굉장히 큰 성적 상승을 이뤄냈는데, 특히 저는 이십사 학년도 수능에서 미적분을 응시했을 당시에는 백분위가 칠십칠이었지만 이십오 학년도에 똑같이 미적분을 응시해서 백분위를 구십육까지 그래도 꽤 많이 올렸다고 볼 수 있는데, 이런 성적 상승에 도움이 된 저만의 특별한 학습법으로는 음, 우선 오답노트와 실수노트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오답노트는 굉장히 뭐, 뭐라고 해야 되지? 저한테만 특별한? 저에게만 있는 특별한 학습법으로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, 이런 오답노트를 쓸 때 있어서 제가 지켰던 세 가지 원칙이 이게 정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데, 첫 번째로는 오답노트를 쓸 때, 음, 이전에 풀어두었던 풀이를 참고하지 않고 새로운 풀이를 무조건 쓸 수 있도록 노력했었고, 또 두 번째 원칙으로는 음, 아, 오답노트를 쓰다 보면은 한번 풀렸던 문제더라도 다시 풀 때는 막힐 때가 있는데, 이러한 막힘이 발생할 때마다 다시 다시 계속 반복해서 풀어서 끝내는 매끄럽게 풀릴 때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문제를 풀었던 것이 있습니다. 또 마지막으로는 이 오답노트를 작성할 때 문제, 풀이, 그리고 답만을 간략하게 적지 않고 문제를 풀면서 제가 깨달았던 점들이나 다음번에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풀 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따로 요약해서 간략하게 옆에 적어두고 그것을 자주자주 읽어보았던 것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또 두 번째 실수 노트는 저는 굉장히 실수를 많이 저지르기도 하고 발생하는 실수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한 편이어서 실수 노트를 작성하게 되었던 것인데요. 이 실수 노트를 쓸 때는 특히 모의고사에서 틀린 문제들을 주로 썼고, 문제를 틀린 이유, 그리고 문제를 잠깐 요약한, 아주 짧게 요약한 것들을 두 줄 이내로 적어서 이 두 줄을 실수 노트라는 작은 노트에 적어두고 시간이 빌 때, 애매하게 빌 때나 어떤 모의고사, 시험장에 들어가기 직전에 읽어주곤 했었는데요. 이 실수 노트를 특히 수능 시험을 응시할 당시에 수학 시간 직전에도 읽어보았던 것이 기억에 납니다.